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동행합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laughs>
인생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힘들죠. 누구나 다 그래요.
사람도 힘들고,
아, 제일 힘든 게 사람이죠.
금전도 힘들고,
금전보다 더 힘든 게 사람이에요.
다 힘든데, 이렇게 살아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럴 땐 있죠.
미래가 보이지도 않고,
그렇죠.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근데 이제 나도 그런 것을 겪어봤거든요. 매 순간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들지? 왜 나만 이러고 살아야 되지? 왜 나만 이러고 있냐고. 그런 것도 참 많이 했었어요. 했었는데 이게 순간순간에 그 떠오르는 생각 그 자체가 나를 갖다가 올릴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는 거. 그것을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 깨달음으로써 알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순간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느냐 아니면 뒤로 물러서느냐가 따라서 내 인생의 아픔도 슬픔도 괴로움도 고통도 벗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순간순간이 인생이 된다라는 말씀이랑 비슷한 거네요.
그렇죠. 한순간 한순간마다 우리가 얼마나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나를 생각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관이 바뀌고 달라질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근데 노력해도 안 바뀌면 어떡해요?
노력해서 안 바뀌는 거는 없어요. 무조건 다 바뀌게 돼 있거든요. 근데 내가 어떤 노력을 했느냐에 따라 틀려요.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이게 시험을 치잖아요. 그죠?
네.
시험을 치면 정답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게 우리 인생에도 정답은, 확실한 정답은 없지만은 어중 비슷한 정답은 있다는 이야기예요. 내가 거기에 맞춰서 노력을 한다면은 내가 그 아픔도 슬픔도 내가 이겨낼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순간순간이 내가 얼마나 내가 생각에 따라서 내 마음먹기에 따라서 모든 인생관이 바뀔 수도 있고 달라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저는 스트레스가 정말 많이 쌓이거나 아니면 현실을 도피하고 싶을 때마다 수면제를 먹고 자요.
네. 그건 안 좋은 습관이에요.
그쵸.
예.
근데 그러고 다 깨서 또 생각이 나면 또 수면제를 먹어요.
네.
그렇게 해서 시간을 죽여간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요즘도 사실 그렇거든요.
그건 시간을 죽이는 거 맞아요. 그건 죽이는 거. 시간만 죽이는 게 아니라 내 명도 죽이고 가는 거죠.
어,
그 시간이 내 명하고 같이 관련이 돼 있잖아요. 그죠? 그만큼 죽은 시간만큼 내 인생을 이제 그만큼 살아가 지나왔다는 이야기인데 너무 무의미하게 지나갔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약에다가 의존을 하고 한다면은 그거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요즘에 그 수면제 먹고 신경안정제 먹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좀 다르게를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그럴 때는 차라리 나 같으면은 그렇게 잠이 안 오면은 나 일어나서 움직이겠어요? 일하겠어요? 무엇이든지 할 거리를 찾아가지고 한다는 이야기죠. 거기 생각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몸을 움직여 버린다는 거죠. 몸을 움직여서 그 생각을 바꾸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죠. 왜 잠을 못 자는 그 이유는 분명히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내가 복잡하고 어려운 생각이 자꾸 들어오니까 내가 잠을 못 자고 내가 그렇게 힘든 거거든요. 근데 그때에 그 생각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생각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몸을 움직여야 돼요.
음,
몸을 움직여가지고 내가 무엇을 할 것이 있는가 없는가 보고 하다못해 집안 정리라도 하든지 하든 옷 정리라도 하든지 아니면 나는 어떻게 꾸미면 좋을까 하는 생각이라도 한번 해본다든지 아니면 책이라도 읽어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 생각을 바꿔버리는 거죠. 생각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몸이란 놈이 지치면은 <laughs> 떨어져 자게 돼 있어요.
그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 굉장히 가슴에 와닿는데요.
네.
명도 죽인다.
명도 죽이는 거죠, 결론적으로.
그 시간 어차피 지금 한순간 한순간이 내 인생이다라고 하셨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 명을 제가 죽여간다라는 게 되겠네요.
그쵸. 내 명을 죽여가는 거죠.
근데 그래도 힘들어요, 선생님. <laughs>
아, 이거예요. 저도 이렇게 어떤 날에는 온갖 생각이 다 들어와요. 들어와가지고 잠을 못 자요. 잠이 안 와요. 그러면은 막 몸에서 발광이 나와요. 누워 있는 그 자체가 불편한 거예요. 그죠? 잠이 안 오니까. 안 오니까 그게 불편한 거예요. 막 억지로 잠을 청하려면은 그게 그렇게 힘들어요. 그럴 때는 이제 일어나서 나와요. 나와가지고 이제 딴 거를 찾아요. 하다못해 책을 읽거나 뭐 밤중에 자다 일어나고 뭐 일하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책을 읽거나 뭐 생각을 바꾸거나 무엇을 해요. 하다가 다시 들어가서 누워가지고 한 두세 번만 그러다 보면 내 생각을 자꾸 끊어요. 내 머릿속 생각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해요. 노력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가 이제 잠이 들어 자거든요. 자는데 우리 삶이 말이에요. 이런 말이 하나 있죠. 왜 굉장히 내가 지금도 그 생각을 굉장히 되새기면서 하는데 시간이 약이다. 시간이 약이다 하는 거 진짜 명언이더라고요. 내가 그 순간에 내가 이것을 안 하고 이것을 못하면 그 자리에서 곧 죽을 것 같고 막 숨 넘어갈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또 살아가 있거든요. 살아서 숨쉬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돌아봐서 한번 그때를 생각을 해봐요. 자신을 보고 웃는 거예요. 내 스스로를 보고 내가 왜 그랬지 그때? 아니 이러는 방법도 있고 저러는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을 갖다가 쓰려고 생각을 안 하고 왜 그 순간에 죽겠다 생각을 내가 힘들겠다 생각을 막 그 생각만 들어가 있었냐는 거지. 이게 그 생각만 하다 보니까는 나를 위하는 생각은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 시간대가 나를 죽이는 시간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는 우울증도 오고 불안증도 오고 온갖 병이 이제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그죠? 그러다 보면 앉은 자리가 늘 불편하고 동동동동동동 그러고 어디 살아. 그러면 어떻게 돼? 늘 심적으로 불안하다 보니까 상대한테 좋은 이미지를 줄 수가 없는 거야. 상대가 나를 보고 있는데 늘 불안에 떨고 있는 걸 보이거든. 그러면 신빙성도 없어지는 거야. 그럼 쉽게 말하면 이 사회에서 낙오자밖에는 될 수가 없다는 거지.
한순간 한순간 내 인생이기 때문에 불안해하지 말고 나를 믿고 끝까지 살아간다면 선생님 말씀대로 좋은 미래가 오겠네요.
나를 위해서 방법을 찾는 거죠.
방법을.
방법을. 오늘 내가 이래서 이렇게 힘이 드니까 어떤 방법을 하면 나한테 좋은 일이 있을까? 그걸 생각하지, 이 순간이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이 생각보다는 어떻게 하면 나한테 좋은 일이 있을까 하는 그 생각으로 돌리라는 거지. 쉽게 말하면 한 생각을 딱 바꿔버리면은 또 다른 세상이 있다는 거.
아,
한 생각을 바꾸면은 지옥이 있다는 거. 이게 모든 것은 한 생각에 극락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
근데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마음을 가지냐에 따라서 내가 지옥에도 있을 수도 있고 극락에 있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순간순간 매 순간순간 나를 위한 생각을 하고 나를 위한 방법을 택하라는 거지, 그냥 허무하게 그냥 보내라는 이야기는 아니다 이거라. 그냥 있다고 해서 다 해결되는 것도 절대 아니다는 이야기지. 어떤 해결책을 찾아서 내가 나아가야 된다는 거지. 아기 때 걸음마를 배워야 걸음을 배워 걸어 나갈 수 있듯이 우리 인생도 역시 그렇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항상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지. 내가 남들보다 잘 걸어가려면은, 남들보다 더 잘 살려면은, 더 잘 산다는 게 뭐야? 결론적으로 내 마음 편하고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사는 게 잘 사는 거잖아. 그지? 내가 사는 날까지 안 아프고 살다가 갈 때는 자는 잠에 가는 거. 그만큼 큰 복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면 매 순간 내 인생을 갖다가 이러면 안 되고 저러면 안 되고 이럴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나한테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를 즐겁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한테 이롭게 할 수 있을까? 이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는 이야기지.
네.
매 순간마다.
네, 선생님, 진심 어린 조언 잘 참고하겠습니다.
네, 성불하십시오.